네, 컷입니다. 저희 바로 한 번 더 할게요. 바로 바로 가겠습니다. 네, 이어서 가는데.
안녕.
안녕하세요. 아주 엄청나게 화려하군요.
저 아이 메이크업 해요. 아, 저 보이나?
저 엄청난 렌즈 느꼈죠?
그레이 렌즈. 그래, 이 렌즈야.
진짜 노잼이에요.
<laughs> 그래, 이 렌즈야.
등장.
감사합니다.
Can I, I want to 소개 과일. 여러분, 여기 과일 있어요. 엄청 뭔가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요? 저 약간 바나나랑 요거트 먹었는데 요거트 진짜 맛있었어요. 회색 렌즈. Bye.
멕시코에 와서 하고 입고 촬영을 오늘은 더듬이 머리를 머리 위에 올라온 더듬이 머리를 했어요. 그리고 엄청 큰 어깨뽕이 있는 옷을 입었어요. 지나갈 때마다 옆에 사람들이랑 부딪혀요.
머리 세 개 있어요.
머리 세
<laughs> 후드, 후드, 후드까지 쓰면 머리 세 개 있어요. 아까 쓰고 있었는데. 아쉽다. 제 머리, 제 머리 세 개 있는 혜인이 볼 수 있었을 텐데. 상상해보세요. 하나, 둘, 셋. 되게 재밌어, 이렇게 입어보는 거.
예쁘지 않아요, 너무?
되게 재밌는 시도.
반지가 너무 큰데.
사실 너게 아니었어.
어머. <laughs> 계속 떨고 반지가 너무 커.
사실 너게 아니었어. <gasps> 배신자.
아, 아, 이거.
엄청 어려워.
아, 쿵쿵쿵쿵쿵쿵쿵. 오케이. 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니 잠깐만, 반지 반지 먼저 빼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이거는 이거 이렇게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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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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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이요?
아니, 쿵착착 쿵착착.
Oh, got it.
오케이, five, six, seven, eight. 쿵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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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착. 세 개, 세 개.
대박이 못했어.
아, 아니.
아니
아, 그 카메라 빛 박자에 맞춰서 하실 수가 있어. 어려워, 어렵네? 어렵겠다.
멤버들! No reply. Still recording. 진짜 오늘 너무 완벽한 하루였어요, 저희. 왜죠?
고기요.
<laughs> 고기도 너무 맛있었고.
저희 드디어 고, 할 수 있는 게임, 게임 생겼어요.
맞아요.
공공칠이요.
침묵의 공공칠.
드디어. 헉, 이거 공원이네? 야, 길이 있어. 음.
Yeah.
음.
하나, 둘, 셋.
야바이.
야바이. 귀여워.
아, 만지고 싶은데 못 만지게 해요. Super shy, super shy. 빠바밤 빰빰 빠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상하게 됐다. 공간이 없어서. 다시 할래.
가볼까요?
다시 할래.
해볼게요. 카메라 roll. Ready, action.
응? 어.
컷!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좀 시동을 할 테니까 조금만 소리 부탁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컷이요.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카메라 roll. Ready, action.
지금 이 상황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시점으로.
저 갑자기 저러고 있습니다. 재밌어 보이는군요. <laughs> 귀여워. 이쁘다. Anyway, how was your day?
Anyway. 음, 음, the 음식 was very good. Yes.
그냥 고기잖아요.
고기.
어, 입술 예쁘게 나와요, 해린 씨.
고기.
Anyway, it was perfect day, girls.
Yeah! It was perfect dinner. 아니,
<laughs>
저희 곧 이사하거든요. 다들 각각 방 생, 생겼는데 이제 다들 인테리어 약간 관심이 확 이렇게 생긴 거예요. Exhibit A.
안녕.
손톱 있어요.
제작했어요, 저 제가. 제가 자르고 갈고 봐봐요.
제작해. 네, 내일 촬영하겠어.
네, 내일 촬영.
내일 촬영. 아, 기다리면서 그, 그 웹드라마 시놉스 시작했어요.
저희 웹드라마 찍고 싶.
근데 저는 이런 역할을 다 이해 못해서 다들 알아서 해주더라고요.
저희끼리 웹드라마 찍고 싶어요. 저희끼리.
한국만의 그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저희 대본 만들었거든요.
나, 나 무슨 역할이었지?
여, 여자 주인공.
해, 언니 언니 여주 여주예요.
여주, 여주.
그 약간 좀 어 전학생인데 여주예요. 근데 되게 순진한, 아니 약간 착한, 아주 순 뭔가 여 여린 여린 여 여린 여자 주인공.
마음이 여린.
저 악역.
저도 악역.
악역 친구. 그리고 그 어디
여기 뒤에, 뒤에.
제 남주.
여기 남자 남주 남주.
그 언니 언니부터 언니가 약간
Oh, we have to go in now.
Oh, we have to go now.
Bye.
Bye. 하니 씨.
Anyway.
와, 지금 진짜 예쁘게 나와요, 언니.
어, 조명이 진짜 예뻐.
나, 나. 진짜 예뻐요. <laughs> 나, 나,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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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바나나. <laughs> 찐 당황.
어.
회 잘, 잘 먹어요. 젓가락 잘 씁니다. 보실래요?
네.
Snap, snap, snap.
지금 여기 있는
Final check here.
Are you, you're the final check?
Yes, sure. And then final check.
꼼꼼해야 돼요.
마지막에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저도 어울리게 있어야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우아하게 인사하고 나가요, 언니.
Gracias.
오, 오, 아, 아.
이미
이렇게, 이렇게 발표할 거야?
따로
버니즈 누구 좀 말려요.
필요하잖아요.
감사해야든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녀의 능력. 어, 나, 나 능력 뭐였지? 나 나는 거. 다 나는 거 있지 않아? 지금쯤 멤버들은 뭘 하고 있을까요? 뚜릉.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 우리 그때. 지금.
어, 아이고.
들어가면 될까요?
어, 잠시만요. 예, 배치하고요.
왜 안 해요?
아. 그, 그, 통역관님.
네.
저희 뒤에.
우리 언니는 말 한국말 잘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만나요.
문 대표님, 문 대표님, 예. 죄송해요. 담당님이 잠깐 사진이에요.
예, 예. 그다음에.
어, 맞아요, 그거.
아, 너 이쪽?
네. 아, 기억이 안 나.
때리, 치고, 타, 타. 너 어느 쪽으로?
나 이쪽.
케빈 맞춰줘.
이 정도면 될까요?
네, 좋습니다. 좀 올라 올라.
뭐야, 왜 잘해?
올릴게요.
왜 잘해?
네.
왜 잘해?
하나씩 늘.
어려워. 블루베리를 먹는 그녀의 모습.
너무
어, 예뻐. 어, 너무 예뻐.
블루베리 진짜 맛있어요.
어, 그 돈가스랑은 또 다른 느낌이네요. 음.
블루베리요.
어, 오늘은 또 되게 성숙해요.
블루베리요.
다시 다시.
야, 그러면 이렇게 된 김에 여자 주인공 거기다 확 해버려?
저요, 저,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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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넣어버리자 해. 그래서 얘를 넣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거기서 여자 주인공이 여자 주인공이 막, 막 이래.
무서운데?
근데 그 와중에 이제 그걸 보는 시청자들은 아 뭐야 남자 주인공이 도와, 도와주겠네라고 했는데 아 하는데 누가 갑자기 옆에 덥석 잡아. 여자, 여자 주인공이 아 해서 그 딱 화가 끝나. 무서운 소문이 있었던 이유가 다니가 사실은 그 창고를 정리하는 담당 학생이었던 거야. 그래서 다니는 그냥 슥슥 왔다 갔다 했던 것 뿐인데 학생들은 귀신이라 생각했던 거지.
그럼 이거 special episode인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거 그냥 전개예요.
그냥 일 화.
네. 전에 전에 있었던 얘기
이 사람도
그러니까 서브 남주.
어떻게
등장인물.
서브 남주인 거지.
남자예요 그럼?
서브 남주.
어, 그 서브 남주 역할은 그것도 있지만 또 하나는 진짜 남주를 여, 엮여지게 하는 그, 그게 되는데, 왜냐면 여주가 남주, 서브 남주 좋아해요.
그렇게 진지하게 얘기한 거야?
근데 자꾸 뭔가 답답한 거예요.
아, 좋아하면 안 돼. 약간, 약간, 어?
우리 가야 돼.
그래.
어, 가야 돼. 아까 저희 얘기 추가했어요. 그, 그, 그 무슨 얘기 추가했지?
음.
그, 그, 그 웹드라마.
아, 그거 근데 까먹어서 우리 다시 얘기할 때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정리해서 그냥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아요. Oh my gosh! Oh my gosh! Oh my gosh! Oh my gosh! Oh my gosh!
What? Here, 어깨뽕 자매.
그, 되게 약간 어떻게 보면 되게 로맨틱한 <laughs> 순간 되게 로맨틱해 보였는데.
Huge. 타코, 타코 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 타코를 싫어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타코가 정말 맛있, 맛있더라고요. 제가 오늘 약간 오버텐션이 많이 나서 언니들이 아마 좀 시끄럽다고 느꼈을 것 같아요. 아까 옷 갈아입는데도 사복으로 갈아입는데도 끝까지 계속 쫑알쫑알쫑알쫑알 대면서 계속 지금처럼 뭐라고 말을 했거든요.
<laughs> 오늘 좀 유난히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다니 언니가 제발 그만 이랬어요.
<laughs>
정말 미안해요.
왜 자랑하듯이 말하는 거야?
똑같이 따라했죠, 그죠? 똑같았죠, 방금.
어, 이거 봐.
그래서 약간 좀 미안한 마음도 있기도 했고, 제가 또 이렇게 시끄러운 건 사실 제가 뭐 주체할 수 있고 막 그런 게 아니라서 뭐라 할 말이 없어요.
Beautiful, beautiful. Hello, hello.
아, 너가 없었다면 나
Hello. We are in Mexico City. We are here filming for Coca-Cola. 보셨죠? 하늘이 완전 파란색. 엄청 예뻐요.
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 오늘 화장도 꽤 화려한 화장을 했는데 여기에 이렇게 보석들을 붙였어요.
저희가 많이 특이한가 봐요. Everyone's staring at us.
Oh no. It's because this little chicken over here keeps making noises.
Huh?
제가 마음에 드는 온도예요.
I love it.
덥지도 춥지도 않고 하늘이 파란색. Hello, hello.
Hello. You can't see our faces.
You can't see us, but we can see you.
You.
<laughs> Oh, now you can see our faces.
A little bit.
Just a little bit.
We going back to the hotel.
Yeah.
여기 너무 예쁘죠, 여러분.
진짜 예쁘다. 카메라도 예쁘게 나왔는데 실제로는 얼마나 더 예쁜지 궁금하시죠? 음. 방금 무대하고 왔어요. 와, 근데 에너지가 진짜 oh my gosh, it was 난리 난리 난리. 앞에 계시는 분들이 막 일 미터씩 이렇게 뛰시면서 <laughs> 무대를 보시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너무 막 에너지 받고 그랬는데 정말 spectacular한 무대였어요. I said that in a weird pattern. Spectacular한 무대였어요.
저희가 슈퍼팝을 이틀이나 포커스 스튜디오 슈퍼팝을 이틀이나 했는데 it was amazing.
진짜 관, 관객 짱인 것 같아요.
진짜요.
오늘 빙기봉도 진짜 많았고 엄청 예뻤어요. 진짜 사진 찍고 싶었거든요. 근데 카메라 들 수 없으니 아쉽다.
진짜 많았고 막 같은 타이밍에 막 막 막 이렇게 하시고 뛰어 뛰어 이렇게 하시니까 너 너무 신나고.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우리 가위바위보도 한 해린 씨.
아, 아 맞아요. 저 관객분들 중에서 가위바위보 해줘라는 그, 그, 그 멘트를 적으셨거든요. 그래서 가위바위보를 해드렸어요.
꼭 또 만나요 우리. 고마워요.
혜인이 온다, 혜인이 온다.
혜인이 온다, 혜인이 온다.
아, me too, me too. 오늘 오늘은 그리고 빙기봉 엄청 이렇게 이렇게 아.
왔다 왔다.
앞뒤로 거의 무슨 파도타기처럼 흔들어 주셨어요.
뭐 헤드뱅잉, 헤드뱅잉이었어. 빙기봉 헤드뱅잉.
그리고 eye contact도 엄청 많이 했고 이번에는 어제는 조금 솔직히 많이 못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eye contact 더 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긴장이 더 풀렸나 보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혜민이 안 와, 혜린이 안 와.
안녕.
곧 있으면 올라가야 돼.
Ready? 오케이.
시작.
이 노래는 It's about you, baby. Only you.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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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내가 힘들 때, 울 것 같을 때, 기운 보이지 나지 않을 때, It's you. 날 걱정하니 It's you. 날 웃게 하니 말은 해도 돼. What do you say? 멀리 돌아가는 기다려와. 나쁜 짓도 없이 끝나잖아. 이게 말이 되니 난 무거워. 너는 나를
오, 오랜만이다. 예.
내 맘은 온통 paradise.
다니 사랑한다.
You got me looking for attention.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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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강해린! 강해린! 가만히 외계인이 죽었어요!
나 외계인! 잠깐만. 나 몰라. 잠깐만, 이게 배경이 헷갈려.
Make it feel like a game. Look at us, we go on and on again.
헐. 이 절, 이 절, 이 절.
On and on again. Make it feel like
여기부터 합시다, 여기. 여기부터.
on and on again.
어디지? 이 절?
와, 잘한다!
찢어졌어.
내 것도 여기에 배터리가 있어 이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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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릴스 대박 난다.
이거
이거 릴스 대박 난다.
잘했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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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er Pop!
이게 준비됐겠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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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겠다.
今日も行きましょう。
오늘은 다르게 하고 싶은데 오늘은 What's up Super Pop으로 해야 되겠다.
今日も 行準備できてますか？今日も行きましょう。
今日も行きましょう까지 하면 귀엽겠다. 今日も行きましょう. I like I like your little sparkly things.
行きま しょう。
보라색이다. 아하하, 예뻐.
아,
Oh, I see. We've done the colors of our Powerpuff um, characters.
Yeah.
I got yellow.
This point.
Pom Pom's got pink.
Today's point of the makeup.
And Haeni's got 면보라.
Purple.
Light purple.
Light purple.
따다단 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 저희 노래 중에서 이 노래에 혜인이가 맞춰서 <laughs> 춤을 췄는데 그 스텝이 마음에 들어서 나나나나 아 아니 아니야 맨 마지막에 하는 거 나나나에 맞춰서
오, 육, 칠, 팔. 아,
나나나 라디오에 하는 거였어. 라디오 응. 라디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무대로 올라가기 전이고요. 저희 앞에 존 바티스트님 무대가 하고 있어서 지금 대기 중입니다. 어제는 약간 핑크가 의상 포인트였다면 오늘은 red가 다들 의상의 포인트. 무대에서 봐요.
캐맨한테 캐맨한테.
올해 사진왕도 내가 차지할 거야.
これかな
컷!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케이입니다. 다음 멤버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다음 멤버들은 민지님이랑 혜인님 찍을게요.
아, 저래요.
뒷카메라 클리닝 해주세요.
까무 셀카 끝! 이치고 끝! 나 이치고 홈.
귀엽네. 예쁘게 나왔네. 언니 영상 빨리 가야겠다, 언니.
왜?
빨리 영상 가야겠다.
파이팅!
절 때려요. 때리지 마세요. 왜 이렇게 키가 커졌지? 나 맨날 언니보다 키 컸는데?
이런 이런.
이런 이런 그걸 몰랐다니.
혜인이도 이렇게 할 거야.
귀엽네.